자, 여러분 들어가죠. 자, 선생님 말했죠, 여러분. 2차 방정식 기본꼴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뭡니까? 네, 0꼴입니다. 선생님 뭐라 했습니까? 2차 방정식은 중요한 공식 몇 개 있다? 3개 있죠. 현태, 첫 번째 뭐였어?
제곱건.
어?
제곱건. 아니, 근.
제곱콘? 뭐 무슨 개소리입니까? 근의 공식이죠?
아, 근의 공식.
네, 근의 공식입니다. 용준이 웃을 차례가 아니야. 넌 뭐야? 두 번째.
두 번째.
네.
몰라요.
아, 완전히 순수하죠. 뭡니까? 판별식입니다.
아,
그쵸? 자, 여러분 마지막이 뭐냐면요. 오늘 공부할 게 마지막인데요. 자, 뭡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겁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생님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자, 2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 나옵니까?
두 개.
두 개 나옵니다. 선생님이 하나의 근을요, 알파라고 하고 또 하나의 근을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A하고 B하고 알파, 베타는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얘 뭐라 읽는다? A, B. 얘는 뭐라 읽어? 알파, 베타라고 읽는 겁니다. 여러분 알겠죠? 선생님 보여줄게요, 여러분. 보세요. 얘를 선생님이 양변에 A로 나눠보겠습니다. A로 나눌게요. 이렇게 나눴죠? 그쵸? 그래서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네, 성립합니다. 근데 여러분, A분의 0은 뭡니까? 그냥 0이랑 똑같아요. 맞습니까? 그죠? 선생님이 이거의 근을 구하는데, 여러분 근을 구하는 거에 가장 기본적인 뭐예요? 인수분해죠. 그쵸? 예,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그럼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나옵니까? 얘 곱하기 얘는 0꼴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근데 하나의 근이 알파라고 했죠. 그럼 얘 인수 뭐 들어갑니까? x 마이너스 알파가 들어갈 겁니다. 맞습니까? 봐봐, 여기 한번 보세요. X가 알파일 때 얘가 성립하겠죠? 봐봐, 얘와 얘 똑같다면 x의 알파 놈이 뭐 됩니까? 알파 빼기 알파는 0이 나오니까 0 곱하기 어떤 수는 무조건 0 나오죠. 네, 식이 성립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근이 베타라면 얘 뭘까요? x 마이너스 베타가 될 겁니다. 맞습니까? 그쵸? 여러분 이 식과 이 식은 어때요? 네, 똑같은 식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모양이 너무 다르죠? 뭐 할까? 전개를 해서 한번 모양 맞춰볼게요. 자, 한번 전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얘 전개하니까 뭐 나옵니까? X의 제곱에, 그죠? 뭐요? 마이너스 알파 x, 그죠? 마이너스 뭡니까? 베타 x 더하기 뭐 나옵니까? 알파 베타가 0 나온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공통이 뭐예요? 마이너스 x가 공통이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얘를 이렇게 묶을 수 있다는 거죠. 플러스하고 x랑 묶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좋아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뭐냐면요.
근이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근이 알파하고 베타는 뭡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있는 숫자 똑같죠? 그럼 어때요? 여기 xx 똑같지? 그지? 그럼 뭡니까? 얘하고 얘가 똑같단다는 거야. 결론은 이거죠. 두 근 있죠? 두 근을 더한 다음에 가로치고 마이너스를 씌운 건 뭐랑 같다고요? A분의 B랑 같다는 겁니다. 그쵸? 두 근 곱한 거죠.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랑 같다고요? A분의 C랑 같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결론은 이겁니다. 선생님 마이너스를요 이쪽으로 옮겨볼게요. 두 근의 합은 뭐랑 같습니까, 여러분? A분의 B인데 부호를 마이너스로 붙인 거와 똑같습니다. 그렇죠? 자, 두 근의 곱은 뭐랑 같습니까? A분의 C랑 같다는 거죠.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자, 한번 예를 들어보죠. 2x의 제곱 플러스 57x 마이너스 208이라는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근 몇 개 나올까? 근 두 개 나오겠죠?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은 뭐랑 같다고요? 뭐랑 같다고? 마이너스 a분의 b랑 같습니다. 그쵸? 여러분 따로따로 구할 필요 없어요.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단 쓰고요. A가 얼마입니까? 2죠. B가 얼마입니까? 57이라는 겁니다. 두 근 합은 뭐다? 마이너스 2분의 57. 금방 나온다는 거죠. 자, 또 있죠? 알파 곱하기 베타 두 근의 곱 뭐랑 같습니까? 바로 할 수 있죠? 그죠? A분의 2분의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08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 하나 풀어보죠. 자, 문제를 풀어보죠, 여러분. 153페이지에 1307번입니다. 자, 여러분 얘 뭡니까? 2차 방정식이죠. 맞습니까? 여러분 모양이 어때요? 모양이 거지 같죠? 왜? 분모에 3하고 2가 있습니다. 얘를 없애기 위해서 3하고 2에 최소 공배수에 뭘 곱하면 돼? 6. 네, 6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에다가 6을 곱하고요. 여기에 또 6 곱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이거 얼마 나옵니까? 3분의 6은 얼마예요? 2죠? 그럼 2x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얘 뭐 됩니까? 2분의 6은 얼마입니까? 3이죠? 또 3 곱하기 뭡니까? 마이너스 9x가 되는 거고요. 얘 6이죠? 넘기면 뭐랍니까? 마이너스 6은 0 나오는 겁니다. 맞습니까? 현정 이렇게 만들었어? 그쵸? 그대로 뭐라 했습니까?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을 말하고 있죠. 여러분 보세요. A하고 B가 두 근입니까? 아닙니다. 두 근을 더한 것이 A라 했죠? 여러분 보통 근은요, 알파하고 베타를 쓰면 돼요. 여러분 두 근의 합은 공식 알고 있죠? 뭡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입니다. 맞아요? 자, 마이너스 하고요. A가 얼마입니까? 2. 네, 2근. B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9죠? 부호 포함합니다. 마이너스 9라는 겁니다. 이거 어때요? 마마 뿌리죠? 얼마입니까? 두 근의 합은 2분의 9라는 거죠. 맞습니까? A가 얼마예요? A가 2분의 9라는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두 근의 곱은 얼마입니까? 알파하고 베타가 근이라면은 두 근의 곱은 뭐랑 같아요? A분의 C죠. A가 뭡니까? A가 이거예요. A분의, 그러니까 2분의 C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6이죠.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3이라는 겁니다. 그쵸? 이게 뭡니까? 마이너스 3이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얘 2A 더하기 2B가 되겠죠. 2A 뭐 나옵니까? 2분의 9에다 1을 곱하니까 9가 나오고요. 여기다 1 곱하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6이 되죠. 더하니까 다 얼마 나옵니까? 3이 된다. 아시겠죠? 답은 3입니다. 이 공식 잘 기억하세요. 자, 마찬가지로 하나 더 풀어봅니다. 1308번이에요. 자, 빨리빨리 푸시 바랍니다, 여러분. 시험 때는 시험이 어때요? 시간이 많이 부족하죠? 그죠? 시간이 없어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2차 방정식 나왔는데 두 근의 합이 m이라 했죠? 여러분 기억납니까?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를 말하는 거죠? 그럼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죠. 마이너스 쓰고요. 부호 바꿉니다, 무조건. A가 얼마입니까? A가 3이죠. B가 얼마입니까? B가 얼마예요? 여러분 그냥 10이 아니죠? 뭡니까? 부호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10이라는 겁니다. 마이너스 12. 그럼 이거 얼마 나옵니까? 4라는 거죠. M이 얼마다? M이 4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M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한다 했죠? 그럼 여러분 뭐 하면 돼요? M 대신에 숫자 4를 넣으면 되는 거죠. 얼마 나옵니까? 4의 제곱은 16 마이너스 4 더하기 K는 0이죠. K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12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문제를 1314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2차 방정식 있죠? 4x의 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1은 0이다. 선생님 물어보죠. 이거 인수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죠? 그럼 여러분 x를 구하는 게 쉬워, 어려워? 어렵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라 했죠? 그럼 여러분 이거 알아야 돼요. 선생님 말한 근과 계수 관계 이겁니다. 근을 두 개 더한 관계는 뭐랑 같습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랑 같아요. 이 a가 뭡니까? 숫자 4를 말하는 거죠. 그쵸? b는 뭡니까? 숫자 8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마이너스하고 뭡니까? 4분의 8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알파하고 베타하고 그럼 근이란 건 뭡니까? x 대신에 알파를 넣으면은 4알파의 제곱 플러스 8의 알파 마이너스 1이 0에다가 성립해 안 해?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쵸? 이런 숫자 몇 개 있다고? 딱 두 개 있죠. 딱 두 개를 더하면 뭐라고 여러분? 따로따로 구해서 더할 필요 없이 바로 공식이 있다라는 거지. 뭡니까? 마이너스 4분의 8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라는 겁니다.
베타는 뭐예요?
베타 마찬가지입니다. 베타도 또 하나의 근이야. 왜? 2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 있죠? 맞습니까? 하나가 알파죠. 또 하나는 뭐야? 베타로 치환하면 된다. 그죠? 그럼 뭐 하면 돼요? x 대신에 베타 넣어볼까? 4 곱하기 베타의 제곱 플러스 8의 베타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거야. 얘를 만족하는 미지의 숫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숫자가 두 개 있으니까 얘를 그냥 이름만 정한 겁니다. 그쵸? 또 하나 본다. 자, 그럼 두 근의 곱 얼마 나옵니까? 두 근의 곱은 a분의 c죠. 그쵸? a가 얼마입니까? 4죠? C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그 얼마 나와? 4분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자, 선생님 물어봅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1이라 했죠. 여러분 얘를 뭐 하면 돼요? 아까 선생님 얘 뭐라 했죠? 마이너스 2라 했죠? 맞습니까? 그럼 이거 다 얼마입니까? 얘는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2만 쓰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맞나요? 그쵸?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얼마입니까? 알파 베타다가 부호 바꾼 거죠. 그쵸? 얼마입니까? 부호 바꾸면 그냥 4분의 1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쉬웠어요. 근데 조금 어려워지죠? 여러분 예를 보겠습니다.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여러분 얘는요, 각각 하나를 구해서 제곱해서 더할 필요 없습니다. 식을 변형하면 어떻게 합니까? 얘와 얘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표현 한번 해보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뭡니까? 2 알파 베타 하면 되겠죠. 맞나요?
네.
현재 맞아? 공식 이거? 그쵸? 이게 얼마입니까? 얼마요? 마이너스 2죠. 여기다 뭐 쓰면 돼? 그냥 여러분 할 일 하나죠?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2를 쓰면 되고요. 알파 베타 뭐 쓰면 됩니까?
4분의 1.
네, 마이너스요. 그죠? 그럼 곱하기니까 가로 칩시다. 마이너스 4분의 1이라는 거죠. 자, 전개합니다. 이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의 제곱 얼마 나와요? 4가 나오죠. 맞나요? 자, 마마 되죠? 그죠? 플러스 얼마입니까? 2분의 1 됩니다. 다 얼마 나옵니까? 2분의 9가 나오겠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여러분 얘는 뭐랑 같아요? 여러분 여기 나온 모든 식은 사실 알고 보면 뭡니까? 분해시키면 전부 다 얘와 얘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치? 현진이 불러봐. 어떻게 하면 돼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뭘 빼면 됩니까? 뭘 빼면 돼요? 4 알파 베타라는 거죠. 여러분 왜냐하면 봅시다 여러분. 자, 얘 한번 전개해볼까? 뭐 나옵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얘는 뭐랑 같아요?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죠. 여기서 뭘 빼야지 플러스 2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나오나요?
4.
네, 4 알파 베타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공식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거 알고 있었어 이거?
알았죠, 이제? 여러분 이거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까지 맨날 나온다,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 정말 적어놔. 여러분 그 적어놓으시 바랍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식이에요. 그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냥 숫자만 채워놓으면 돼요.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죠. 그죠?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곱한 게 얼마예요? 마이너스 4분의 1이었죠? 맞습니까? 자, 이거 얼마 나옵니까? 얘는 4가 되고요. 마이너스, 어떻게 되죠, 이거? 마마 뿔 되죠? 4분의 4는 1입니다. 4 더하기 1이란 말이죠. 맞습니까? 그럼 더 얼마 나옵니까, 이거? 4 더하기 1이니까 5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 갑니까? 그쵸? 식을 자유자재로 변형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럼 마지막이죠. 알파의 제곱분의 1과 베타 제곱분의 1을 더하라 했죠. 여러분, 알파와 베타를 따로따로 알 필요 없어. 뭐만 하면 돼? 이 식을 전부 다 이렇게 쉽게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 더하려고 보니까 분모가 다르죠. 통분합니다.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이고요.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의 제곱 할 수 있겠죠? 맞나요? 자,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얘는 뭐랑 같습니까? 알파 베타의 제곱이죠. 근데 이게 얼마였어? 곱한 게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죠? 맞습니까? 그 여러분, 이거 구했어, 안 구했어, 아까? 구했죠? 이거 얼마였습니까? 2분의 9였죠? 그죠? 예, 2분의 9라는 겁니다. 그럼 정리해볼까요, 여러분? 자, 분모 안에 분모가 들어있죠? 이런 건 뭐라 합니까? 번분수라 하죠? 그죠? 번분수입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4분의 제곱은요, 마마 뿌리죠? 플러스고요. 4분의 제곱 얼마 나옵니까? 16분의 1 나옵니다. 그쵸? 그리고 얼마 나옵니까? 이게 2분의 9라는 거죠. 자, 얘 곱한 것이 어떻게 됩니까? 가운데 곱한 것이 분모로 가요. 2분의 양 끝에 곱한 것이 분자로 가죠. 얼마입니까? 16 곱하기 9라는 겁니다. 자, 나눠볼까 이거? 나눌 수 있죠? 얼마입니까? 8이죠. 답은 72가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이거 전부 다 잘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선생님 풀어본 거 있죠? 지금 전부 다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어? 네. 자, 154페이지에 1315번입니다. 자, 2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두근 또 나왔죠? 바로 들어갑니다. 현정아, 두근 더한 거 얼마 나올까요? 암산하세요, 암산. 마이너스 3분의 6이지. 얼마야?
2.
마이너스 2라는 겁니다. 암산 돼야 돼요. 자, 그럼 두 근의 곱 얼마 나옵니까? A분의 C니까 3분의 1이죠? 네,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식이죠? 여러분 선생님 뭐죠? 이 식을 얘와 얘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제곱이 들어가 있죠? 그지? 얘를 뭐 해야 돼? 제곱 한번 해야겠죠? 그죠? 자, 알파 더하기 베타를 제곱을 하자. 일단 여러분 이거 전개 얼마 나옵니까? 알파의 제곱 더하기 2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마이너스 알파 베타죠. 그지? 여기다 뭘 빼야 돼? 3 알파 베타입니다. 맞습니까? 그쵸? 이래야 얘랑 똑같죠? 그쵸? 마찬가지야. 여기다 뭐 빼면 돼? 3 알파 베타를 빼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갑니까? 희수 이거 가냐 이거? 좋아요. 그럼 여러분 뭐 하면 돼 이제? 다 끝났죠? 여러분은 수만 대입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의 제곱 얼마입니까? 4 나옵니다. 마이너스 3 곱하기 알파 베타 얼마 나와요? 3분의 1 나오죠? 곱하기 얼마 나옵니까? 1 나오죠? 자, 4에서 1 빼니까 답은 3이 나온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보시죠. 1321번 보겠습니다. 이 자식 또 남아있다가. 자, 여러분 봅니다. 2차 방정식이 나왔죠. 두 근이 마이너스 2라고 2입니다. 여러분 할 일은 뭐야? 할 일 하나죠. 뭡니까? 두 근을 더한 거랑 두 근 곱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 근의 합이 뭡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2가 되겠죠. 여러분 이거 뭐랑 같다고요? 마이너스 a분의 b라 됐죠? 그죠? 마이너스 일단 쓰고 a가 얼마입니까? A가 얼마야? 2라는 겁니다. B가 얼마입니까? 바로 얘를 말하는 거죠. B는 뭡니까? 네, P라는 겁니다. 계산해볼까? 이거 얼마입니까? 1이죠. 1은 마이너스 2분의 P죠. 현정이 P 얼마 나와? P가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2.
그렇죠. 네. P는 얼마입니까? P라는 것은 마이너스 2라고 답이 나왔죠. 좋습니다. 또 다른 거 풀어보죠. 뭡니까? 이제 두 근의 곱을 한번 해보죠. 여러분 마이너스 1하고 2를 곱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 곱하기 2는 뭡니까? A분의 B죠. A가 얼마입니까? A는 2입니다. 그죠? 이거 C죠, C. A분의 C였습니다. C가 얼마입니까? 네, Q라는 거죠. 한번 해보죠, 여러분. 곱하니까 뭐 나와요? 이거 나오죠. 양변은 뭘 곱해? Q를 구하려면 2를 곱하죠. 그죠? 2를 곱하니까 뭐 됩니까? Q는 마이너스 4가 나온다. 끝났죠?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건 뭐예요? 이때 P가 또 나왔네요? 그죠? Q가 어때요? 또 나왔죠? 그럼 뭐 하면 됩니까? 얘를 그대로 대입시키면 되겠다. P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넣고요. Q 대신에 뭐 넣습니까? 마이너스 4를 넣는다. 그럼 이거 나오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쵸? 여러분 이거 간단히 정리할 수 있죠? 양변은 마이너스 2 곱하겠습니다. 상관없는데 네, 같이 할게요. 마이너스 2라는 거 얼마나 나옵니까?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 나오겠죠? 그쵸, 여러분? 두 근을 합구하라 했네요. 여러분 두 근은 모르죠? 그죠? 왜? 얘는 새로운 방정식이야. 여러분 절대 두 근을 합하라니까 이거 둘 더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왜? 다른 식이야, 얘랑 얘는. 두 근은 뭡니까? 하나를 알파라고 또 하나 베타라면요. 공식 있죠? 또 공식 뭡니까? 마이너스 a분의 a가 얼마예요? 1이고요. b가 얼마입니까? 2라는 겁니다. 답은 마이너스 2라는 거죠. 아시겠죠? 몇 번? 1번입니다. 자, 마지막 1322번 풀어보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1322번이에요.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 새로운 방정식의 근이라 했죠. 여러분이 일단 합시다. 하나의 근을 알파라고 하고 또 하나의 근을 베타라 했을 때 두 근의 곱 뭐라고 했습니까? a분의 c죠. A가 얼마입니까? 1이죠? 1분의 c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라는 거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예요. 그죠? 근데 이거의 근이라 했죠? 그럼 여러분 뭡니까? 이거의 x에 마이너스 2를 넣어도 성립한다는 겁니다. 왜? 근이니까. 그죠? X에 마이너스 넣어보자 얼마 나옵니까? 4 나오고요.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은 0 나온다는 거죠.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1 나오죠? 맞습니까? 넘기니까 뭐야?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k는 얼마예요? 나누니까 2분의 1이 나오겠죠? 아시겠죠? 여러분 두 근의 관계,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을 더한 것은 마이너스 a분의 b고요. 곱한 것은 a분의 c다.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Push me, and then just touch me, till I.